어, 아브람과 롯은 이집트에서 아내를 빼앗길 뻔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아브람이 네게브로 올라갔다가 다시 그곳을 떠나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 정착했음을 굳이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곳이 아브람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전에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처음 그를 부르셨을 때 그가 처음으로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어, 이집트로 가기 전까지 정착해서 살던 곳이기도 하고, 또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아브람이 다시 이곳에 돌아왔다라는 것은 그, 그가 다시 하나님을 찾아서 돌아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우리에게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아브라함이지만 어제 우리가 보았던 십이 장 말씀에서 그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과는 영 거리가 먼 모습이었는데요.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또, 어, 다른 이의 아내로 아내를 보내기까지 할 만큼 그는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남을 속이고 아내를 보호하지 않는 아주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아마 아브라함 스스로도 자기 안에 그런 나약하고 또 무책임한 모습, 어, 그런 남을 속이는 모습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는 그도 매우 수치스럽고 괴로운 시기를 보냈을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는 이집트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곳으로 돌아와서 주님의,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을 볼 때 그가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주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소명자, 사명자의 길을 걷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의 마음을 잘 아셨고 그에게 계속해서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그동안 그와 동행해온 조카 롯까지도 어, 많은 가축과 재산을 소유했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소유가 얼마나 많았는지 그들이 함께 지내기에는 그 땅이 너무 좁았다라고 육 절에서 말할 정도였죠. 얼마나 신바람이 났을까요? 재산이 이렇게도 눈에 띄게 불어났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복이라고 여겼던 그 물질의 풍족함이 생각지도 못한 갈등을 불러오게 되었음을 우리는 곧바로 보게 됩니다. 가축들이 자꾸만 늘어나다 보니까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서로 좋은 목초지를 차지하기 위한 다툼들이 계속 생겨났기 때문이죠. 목자들 사이에 이렇게 싸움이 계속 빈번해지자, 어, 또 심각해지자 아브라함은 더 이상의 싸움이 없도록 조카 롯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어, 그에게 네가 먼저 좋은 땅을 골라라 라고 선택권을 양보하죠.
요즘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자기가 가진 것을 돌아볼 틈도 없이 그것을 만족해, 만족하거나 누릴 틈도 없이 어, 우리 남보다 더 좋은 것을 많이 가져야만 해. 그래야 우린 행복해질 수 있어. 라는 잘못된 신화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 결과 평생 우리는 남과 경쟁하며 살아가거나 남의 것을 쟁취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야 하는, 그래서 만족이나 평안함을 누려보지 못한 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 자신이 겪고 있는 이 문제와 상관없이 평안하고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제게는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선 나부터 살고 보자 라는 태도가 아니라 롯도 좋고 나도 좋은 방법을 찾고자 했죠. 내가 잘 되려면 다른 누군가는 어쩔 수 없이 희생돼야지 하는 식의 누구 하나 잘 되는 삶을, 누구 하나만 잘 되는 삶을 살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너와 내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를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양보와 배려라는 답을 찾아내서 자신이 먼저 이렇게 실천해 보인 것이죠. 자칫 복잡하고 커질 수 있는 갈등을 그는 이렇게 훈훈하게 해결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는 그냥 성경을 금방 쑥 읽어내려가면 그가 겪은 일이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일인가? 이렇게 여길 수도 있지만 사실 그가 당면한 문제는 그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을 아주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그가 지금은 아무리 많은 가축을 재산으로 소유하고 있어도 먹이가 부족한 곳에 산다면 당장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생계에 타격을 입는 것은 정말 시간 문제였을 테니까요. 롯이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미래가 반, 분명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이 모르지 않았을 텐데 어, 이렇게 중대한 결정 앞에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선뜻 양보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난날 애굽에서 그는 자기 평생에 정말 잊고 싶은 그런 수치스러운 일을 행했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말 직접 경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가 자기의 생각과 방법으로 자기 자신을 지키고자 애썼을 때 그는 아내를 수치의 자리에 내몰고 거짓말로 남을 속이는 한심하고 못난 사람임을 온 천하에 드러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아브람과 사래를 지켜주셨죠.
그뿐 아니라 오늘 이곳에 이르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좋으신 하나님을 그는 지난 그 부끄러운 일을 겪는 동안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브람은 내 생각에 좋아 보이는 것들 혹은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하나님께도 좋은 것은 아닐 수 있구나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죠. 전에는 내가 주인이었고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가 좋다고 여기면 하나님도 좋아하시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내가 좋다고 하는 일에 하나님도 당연히 함께 협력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는 이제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롯이 선택했던 것처럼 여전히 내 눈에도 소돔과 고모라가 좋아 보이고 거기로 가야 내 인생이 평안하고 잘 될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그럴수록 그는 멈춰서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지금 어디로 가기를 바라실까? 하나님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길 원하실까? 라고 멈춰서 생각해 보는 거죠. 왜냐하면 그는 이제 내가 어디로 가야 잘 살 수 있는가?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해야 내가 인생이 더 편안해질 수 있는가? 이것이 더 이상 내 삶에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어디로 가느냐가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이 정말 나에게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어디여도 상관이 없다는 걸 깨달았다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라면 광야를 걷더라도 그곳은 세상 어디보다도 풍요로운 곳이 된다라는 것을 그는 이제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람은 롯이 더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해도 전전긍긍하지 않고 넉넉한 마음으로 양보하고 또 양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내가 하나님만 따라 살아간다면 그 삶이 가장 풍요로울 거야 라는 믿음이 그의 안에 생겨났다는 것이죠. 그 결과 그는 더 이상 어디가 더 살기 좋은 땅인가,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해야 내게 더 이익일까를 더 이상 계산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내가 남보다 잘 살기 위해서 전전긍긍해하고 불안해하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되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정말 다양한 갈등과 문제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가 어떻게 해야 덜 손해를 볼까? 어떻게 해야 내가 더 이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느라 잠도 못 자고 또 마음의 병이 들곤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오늘 아브라함처럼 나의 삶은 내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욱 좋은 것으로 응답하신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의 가사처럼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좋은 곳으로 응답하시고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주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그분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에는 아브라함이 누린 평안함이 우리에게도 가득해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웃들을 향한 넉넉한 마음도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서도 아브라함이 롯에게 행했던 그 배려와 양보가 아름다운 열매로 맺혀지는 것을 우리도 서로에게 보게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그보다 주님과 약속한 이 시간에는 꼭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서서 내가 지금 누구를 따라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꼭 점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잘못된 길에 섰음을 깨달은 뒤에 다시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자리로 돌아와서 그는 다시 시작했죠. 그렇게 주님과 함께 다시 걷기 시작했을 때 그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맛보게 되었고 함께 살아가는 가족과 이웃들에게도 그 사랑과 은혜를 넉넉히 베푸는 양보의 삶, 배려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십사 절 후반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동서남북 우리가 가는 곳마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또 누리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다시 동행하는 우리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